<clears throat> 이제 미국한테 도움을 바라고 그런 심리가 우파 진영 내에 좀 만연한 것 같은데, 저는 능동적으로 우리의 운명은 스스로 개척할 수 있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해야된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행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미국이 우리를 도와주면 참 좋겠다, 그리고 미국이 도우지 않으면 답이 없다, 이런 것도 좀 느끼긴 합니다. 그럴 때 미국이 도와주려면 미국이 우리를 도와줬을 때 이득을 어필을 해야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죠.
맨입에 도와줄 수는 없는 모양이잖아요. 근데 미국이 우리를 도와주면 어떤 이득이 있어? 라고 어필을 해야 적절할지, 이거에 대한 예, 그거를 어떻게 어필할지 좀 궁금합니다.
아, 미국 입장에서요? 좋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한 세 가지 정도만 말씀드릴게요. 트럼프 대통령이 정말 감사하게도 부정선거에 이렇게 미쳐있는 대통령을 만나기 힘들거든요. 저는 보면서도 저는 2021년, 2022년쯤 되면 그만할 줄 알았어요. 근데 It was rigged 이러면서 계속 계속 말하고 계속 얘기해요. 부정선거, 부정선거, 부정선거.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나가는 방향을 보면은 베네수엘라의 군사 파병할 때 기자가 이제 물어봤어요. 왜 거기 갑자기 군사 파병해서 막 때리고 그러냐. 근데 트럼프 대통령이 답변이 뭐냐면은 거기에 이상한 선거가 있었지 이렇게 대답해요. 베네수엘라에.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은 이 스마트매틱과 이 도미니언 뭐 이런 거는 이제 뭐 더 깊게 말씀드리면 아마 여러 YouTube 채널 날아갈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이제 그런 것의 진원지가 베네수엘라다라고 보고 있는 것 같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그 말은 여러 가지를 좀 내포하고 있는 건데 미국 선거뿐만 아니고 다른 나라들도 문제지. 그 다음에 베네수엘라를 까봐야 미국의 부정선거의 실체도 알 수 있지. 그런 관점인 것 같아요. 그럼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미국의 우리나라의 부정선거와 우리나라에서 수출되는 부정선거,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미국의 국익과 상관없으면 솔직히 대화 안 통할 겁니다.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린 벨라루스, 키르기스탄, 그 다음에 보면은 그 저 뭡니까 이라크, 콩고 좀 아프리카도 희토류 때문에 미국한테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필리핀 미르 시스템도 들어갔죠. 그래서 한국의 NEC와 AWEB에 대해서 진실 요구를 미국이 하는 것이 일대일로를 중지시키고 중국 일대일로를 중지시키고 미국의 동맹국들의 민주주의를 강화시키는 것과 직결돼서 연결된다라고 말을 하면은 저는 충분히 귀 기울인다고 봅니다. 제가 이미 그런 얘기들을 하고 다니고 있는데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가져요. 우리나라랑 분위기가 다릅니다. 우리나라는 부정선거 부만 하면 와 막 음모론 이러잖아요. 그죠? 뭐 별개도 얘기를 부 했는데 갑자기 막 음모론 이러잖아요. 그죠? 근데 미국은 탁 얘기하면은 그냥 왜냐면 우리도 당해봤어. 그 눈빛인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그 문제, 이 한국의 부정선거가 미국의 국익과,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한국의 이러한 그 조선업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많아요. 제가 어제 어떤 분을 만났는데 딱 shipbuilding 딱 단어 나오니까 이러면서 바로 노트 꺼내요. 왜냐하면 미국은 지금 이 해군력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하잖아요. 뭐 우주나 이런 거는 자기들이 하지. 근데 조선업은 어쨌든 한국과 같이 가야 되는 건 아는데, 근데 문제는 미국인들 잘 들어. 좌우 좌우 다 같이 가려고 하지 그게 아니야. 이재명은 중국과 한 몸이기 때문에 절대로 조선업을 지킬 수가 없어요. 중국 애들이 와서 다 촬영하고 돌아다니고 군사기밀, 기업기밀 다 빼나가는데 한국에서 MR로 유지보수 가능하겠어? 조선업 기술 같은 게 이제 미국과 연계해야 되는데 그거 믿을 수 있겠어? 미국이 이때까지 왜 조선업을 존스법을 통해 가지고 미국 안에서만 만드는 걸 해놨습니까? 아, 국간보니까. 근데 그거를 대한민국과 하는데 대한민국 영토에 중국 스파이들이 다 와가지고 한다? 결국에는 shipbuilding을 갖고 싶다면 친중 정권과 함께 갈 수 없다라는 부분을 저는 어필해야 됩니다. 그래서 시간 제한상 여기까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그리고 또 하나 죄송해요. 또 하나 말씀드리자면은 이 윤 대통령 이 내란 이거 만약에 유죄 뜨면은 미국 공화당 차기 리더십들도 다 위험하다고 얘기해 줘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지금 브라질 볼소나로 대통령 이거 부정선거 항의하다가 내란죄로 27년 받았잖아요. 그죠? 징역. 다행히 뭐 항소를 한다고 하는데, 근데 윤 대통령도 부정선거 캐기 위해서 계엄령했다가 내란죄로 30년이나 사형 뜨잖아요. 그러면 케이스가 계속 쌓여. 우리나라 MBC 좌파들도 신나가지고 볼소나로 야 27년 받았다면서 깍깍깍거리고 썸네일에다가 무슨 뭐 쿠데타 모의가 27년이면은 실제로 한 사람은 사형이지 막 그러고 있어요, 우리나라 좌파들이. 근데 이게 케이스가 생기잖아요. 미국의 민주당이 정권 잡으면은 트럼프 대통령이랑 공화당 차기 리더십 살려둘까요? 저 안 살려준다 봅니다. 똑같은 전술 쓸 거예요. 너 그때 1월 6일 사태 다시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이게 이상한 그 법정 케이스가 쌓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된다고 좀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지금 보면은 이 한국의 보수 세력이 괴멸되도록 미국이 냅두면은 왜 안 되냐면은 미국의 이익과 연결됩니다. 지금 대만의 라이칭더도 거기 반중이잖아요. 그죠? 근데 이 사람도 지금 탄핵 위기예요. 탄핵 위기. 여소야대 때문에. 이거 도미노로 다 쓰러지는 건 냅둘 거냐고. 그래서 미국은 한국과 아시아 문제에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이게 미국의 이익에도 도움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